자, A라는 애는 철을 10%가 있고 여기 뭐 합금이 있을 거라고 말이죠. 어떤 합금이 있는데 여기 A라는 거에는 여기 철이 얼마에 들어있어? 10%가 들어있고 우리가 음료수를 이렇게 사보면은 뭐 나트륨 몇 퍼센트, 뭐 지방 몇 퍼센트 이런 게 있잖아요. 그치? 그런 것처럼 여기 하나의 그 합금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합금에는 철이 10%, 알루미늄이 20%, 그 다음에 뭐 어떤 게 또 섞여 있겠죠. 그쵸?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B합금을 얘기할 때는 여기 B합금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B에는 어떤 게 있냐면 여긴 철이 40%가 들어있대. 그 다음에 알루미늄이 여기에는 30%가 들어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두 합금을 녹여서 얘랑 얘랑 녹여서 만들었더니 새로운 걸 만들었더니 철이 얼마가 들어있대? 철이 180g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알루미늄이 210g이 들어있다라는 거죠. 얘랑 얘랑 녹여서 만들었을 때. 자, 그러면 이 A라는 합금에는 이 전체의 그람수가 내가 몰라서 xg이 들어있고 요 B라는 전체는 yg이라고 하면은, 자, 철의 관점에서 보자. 철은 이 X 전체의 그람에서 전체가 xg이 있었는데 그 중에 100분의 10이 철이야. 여기는 yg이 있는데 그 중에서 100분의 40이 철이야. 그럼 여기서 철을 뽑은 거 여기서 철 뽑았더니 전체가 철이 얼마가 나와야 돼? 180이 나온 거고, 여기 알루미늄이라는 것은 X에서 20%를 알루미늄이니까 100분의 20이고 여기는 Y에서 100분의 30을 했더니 여기에서 알루미늄 뽑고 여기서 알루미늄 뽑았더니 210이 나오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이거 연립방정식이야.